실제로도 야생에서 얘네들의 천적이 많지가 않아요. 천적이라고 해봤자 거의 야생에 서식하는 원숭이라던가 아니면 조류 이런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이 타이타노스를 건들 수 있는 생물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반갑습니다. 애기 재우고서는 영상 찍는 남자입니다. 아, 나레이션이군요. 이번 영상에 소개시켜드릴 곤충은 또다시 외국 곤충인데요. 일본에 있는 저희 지인의 도움으로다가 다시 한번 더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 보여드릴 곤충, 아마 곤충 중에서는 인지도가 상당히 높은 곤충인데요. 이 아이를 보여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했어요. 시간도 많이 썼고요. 일단은 좀 많은 돈을 쓰게 됐죠. 아무튼 그 돈이 전혀 아깝지 않은 그런 곤충인데요. 이 곤충의 이름은 바로 짜잔, 바로 북부 타이타노스입니다. 한국에 있는 넓적사슴벌레하고도 유사하게 생긴 이 타이타노스는 곤충계에서 갯깡패로다가 불리는 그런 곤충인데요. 얘네는 몸에 근육도 워낙 많고 성격도 싸납고 또 생명력도 강하고 먹성도 좋고 분양가가 그렇게 저렴하진 않았어요. 이 인도네시아에서 일본으로다가 지금 수입이 많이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분양가가 다소 올라가가지고 데려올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이 아이를 꼭 소개하고 싶은 마음에 이 친구를 데려오게 됐어요. 딱 이렇게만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한국의 넓적사슴벌레하고 별로 다를 게 없다 싶을 텐데요. 일단은 여기 있는 이 북부 타이타노스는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정말 큰 아이들은 10cm가 넘어가도록 이제 크기가 자라고요. 일단 성격에서도 좀 차이가 있어요. 너무나도 싸나워가지고 지들끼리서도 물어 죽이고 제일 많이 물어 죽인 게 지들 암컷이에요. 밥 먹다 삔또 상하면 물어 죽여, 짝짓기 하다가 물어 죽여, 지들끼리 싸우다가 팀킬로 물어 죽여, 그런 식으로다가 암컷들을 많이 이제 반으로 썰어버리는 곤충인데요. 거의 싸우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할 정도로다가 전투 머신인 게 바로 여기 있는 타이타노스죠. 생김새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이 중후한 검은색 매력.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곤충이면 확실합니다. 이 타이타노스는 지금 방금 소개시켜드린 북부 타이타노스 있잖아요. 얘는 또 다른 명으로다가 도르코스 타이타노스 야스오카이라고 부르는데, 이 야스오카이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에 서식하는 타이타노스를 그렇게 표현해요. 근데 여기를 이제 북부하고 남부로 또 나눠가지고 남부 타이타노스, 북부 타이타노스 이렇게 부르는데요. 남부의 애들은 이 내치라고 하죠. 이 가운 그 속에 있는 좀 뾰족하게 뛰어나온 뿔 있잖아요. 가시. 이게 약간 위쪽으로 향해 있고 북부일수록 이제 아래로 향해 있는데, 이 친구는 일단은 저희가 경매에서 받기로는 북부 타이타노스로 받았는데 형태는 약간 남부 타이타노스를 띠고 있어요. 분양가가 다소 저렴했던 만큼 좀 사기를 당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옛날에도 이제 막 일본에 서식하는 그런 그 사슴벌레들이랑 여기 있는 타이타노스들이랑 서로 섞어가지고 그 교잡이라고 하죠. 얘네들을 믹스로다가 만들어가지고 이제 번식을 시켜가지고 애들의 크기나 형태를 다양하게 만들어내려는 그런 욕심이 많았었는데요. 그 산물이 일본에 있는 현재 왕사슴벌레하고 그리고 다른 넓적사슴벌레들이 그걸 많이 이제 겪다 보니까 현재 있어서는 수녀를 찾기가 힘들 정도로다가 이 피가 많이 섞인 상황이에요.
이 타이타노스는 한국에도 서식을 해요. 대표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도르코스 타이타노스 카스타니컬러, 한국에 있는 넓적사슴벌레도 여기 있는 타이타노스에 포함된 아이들이라서 여기 있는 이제 북부 타이타노스라던가 아니면 필리핀에 있는 민다나오엔시스 아니면 팔라와니쿠스, 자, 우리 편집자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학명들이죠. 얘네들이랑도 서로 이제 cross mating, 서로 같이 이제 번식이 될 정도로다가 유전학적으로 되게 가까운 종들이에요. 아, 이 크기 볼 때마다 대단합니다. 이 가슴 둘레를 얘네들이 이제 흉폭이라고 하는데 이 흉폭의 크기가 한국에 있는 사슴벌레랑 정말 비교도 안 돼요. 이 길이 자체는 애들이 크기는 비슷해도 이 두께가 정말 남다른 게 바로 여기 있는 인도네시아에 서식하는 타이타노스들인데요. 이 수마트라 섬에는 온갖 강한 곤충들이 다 살아요. 대표적으로 알려진 깡패 곤충, 제 코카서스가 서식을 한 지역이다 보니까 사슴벌레들도 그에 맞게끔 점점 점점 크게 진화를 했는데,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이런 타이타노스라던가 아니면 알키데스, 코카서스 이런 깡패 곤충들이 전부 다 수마트라 섬에서 나와요. 곤충계의 약간 좀 마계 같은 데예요. 제가 한 마리만 낙찰받은 줄 알았는데 보니까 1+1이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비쌌나 봐요. 멍청했어요. 두 마리 받을 가격으로다가 한 마리를 더 큰 아이를 데려올 걸 그랬습니다. 이 곤충들은 다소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이제 포장을 해가지고 발송을 하는데요. 괜히 넓은 공간에서 넣으면 애들이 정신이 없어, 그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꽉 막히게 포장을 해서 보냈는데 저 안에서는 일주일이 지나도 멀쩡합니다. 얘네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88mm니까 그냥 한 중간 정도 크기고요. 정말 큰 아이들은 10cm가 넘어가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네, 10cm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가격이 천문학적으로 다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얘네도 혈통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일본 내에서는 이 유명한 사슴벌레 breeder는 개체들한테 자기 혈통명을 붙여가지고 분양을 하거든요. 혈통서도 발급을 하고 그러면은 가격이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높아져요. 아, 이 두꺼운 그 뿔. 이 북부 타이타노스는 특히나 이 개체들이 극태라는 게 존재를 해요. 애들이 두꺼운 아이들끼리서만 번식을 해가지고 점점 점점 강하고 두꺼운 아이들로 다 번식을 하는데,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분양가가 아까 말했듯이 정말 심각하게 높아지는데요. 약간 문제라고 하면은 더욱 멋있는 아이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근친교배 있죠. 그걸 반복을 해가지고 개체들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이 우화부전이라던가 장애라던가 아니면은 부화율이 또 떨어진다거나 그러한 고질적인 문제를 겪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영상을 그냥 넘어가면 우리 편집자님이 실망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학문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여기 보여드리고 있는 수마트라 왕넓적 사슴벌레 도르코스 타이타노스 야스오카이, 이 친구들은 이제 뭐 후지타라는 일본에 있는 한 학자로 인해 가지고 세분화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 수마트라에 사는 이 사슴벌레도 총 세 가지로 나눠요. 섬의 북부는 아체, 그리고 중부는 이제 바탄리아우, 그리고 남부는 벵쿠루, 이 세 가지로 나뉘고요. 거기서 이제 남타 그리고 뭐 북타 이런 식으로 또 나뉘는 건데요. 이 타이타노스들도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한국에서 서식을 하는 도르코스 타이타노스 castanicolour 넓적사슴벌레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일본에 있는 필리프라던가 시카라던가 이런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전세계에서 가장 크고 그리고 전세계 사슴벌레 중 싸움을 제일 잘한다는 팔라와니쿠스, 그리고 팔라와니쿠스와 비슷하게 생긴 민다나오 섬의 특산종 민다나오엔시스, 그 외에도 임페리얼리스라던가 그리고 웨스터만이라던가 오키나와누스, 그리고 엘레간스, 뭐 기타 등등 한 수십 가지의 타이타노스들이 이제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각 종류별로다가 이런 고유의 생김새라던가 아니면 특성, 그리고 뭐 성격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마니아들이 이런 아이들을 하나하나 모으는데 큰 관심을 갖고 있어가지고 사슴벌레를 키우는 사람들한테 있어서 타이타노스는 가장 중요하고도 인기가 많은 종류 중 하나예요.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종류가 많은 걸 떠나서 일단 기본적으로 사육 자체가 어렵지가 않고 워낙에 쉽다 보니까 또 마니아분들한테 정말 편리한 그런 사슴벌레로도 알려져 있어요. 이 사슴벌레들은 종류에 따라서는 되게 저온을 요구하는 종도 있고 또 특수한 먹이를 요구하는 종들도 있는데, 이 타이타노스들은 대체로다가 먹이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간단하게 키울 수가 있다 보니까 정말 그런 점이 매력이고 장점인 것 같아요. 밥도 잘 먹고요. 이 타이타노스들은 성격이 워낙에 싸납다 보니까 싸움도 잘하고요. 또 잡고 있으면은 뭔가를 무는 걸 되게 잘하거든요. 이런 나뭇가지를 말고 정말 큰 애들은 이 모나미 볼펜 같은 걸 물려주면은 그런 볼펜도 이제 반으로 다 쪼갤 정도로다가 무는 힘이 정말 세요. 그래서 실제로 얘네한테 손가락을 한번 물려보면요, 아니 뭐 벌레고 나발이고 그냥 다 그냥 살충제 뿌리고 싶을 정도로다가 너무 아파요. 정말 눈물이 찔끔 납니다. 손가락이 정말 잘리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다가 이 치악력이 정말 센 애들이에요. 특히 이 타이타노스들이 가장 많이 알려진 그 사건 중 하나가 일본에서는 충왕전이라는 방송이 열렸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다가 온갖 벌레들을 통에다 몰아넣고서 싸움을 붙이는 그런 방송이었었는데요. 현재에 있어서는 이제 동물학대 문제로다가 상상도 못할 이런 일이긴 하지만은 옛날에는 일본 내에서 엄청난 유행을 끈 방송 중 하나였어요. 거기서 가장 이름을 알린 곤충이 첫 번째로 리오크. 얘는 그렇게 센 편 아닌데 이제 워낙에 비주얼적으로 쇼크다 보니까 잘 알려졌었고, 다음으로다가는 오키나와 돈벌레, 그 다음으로다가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그리고 그 다음으로다가 이 타이타노스 속 사슴벌레들이었는데요. 거기서 항상 우승을 거두던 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팔라와니쿠스라는 필리핀 그 타이타노스였고요. 그 다음으로다가 여기 있는 북부 타이타노스예요. 얘네들은 일단은 팔라와니쿠스나 아니면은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하고 이 라이벌 구도로다가 많이 설명이 됐고, 그 다음으로다가 가장 유명했던 장면, 바로 장수말벌을 반으로다가 이제 썰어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왔어요. 이 장수말벌이 열심히 움직이긴 한데 타이타노스가 한번 잠깐 물어버리니까 이 장수말벌이 이제 두 마리로 다 나뉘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고서는 와, 이 사슴벌레 정말 강하구나 라고 사람들한테 큰 이런 인식을 심어준 게 이 타이타노스였죠.
실제로도 야생에서 얘네들의 천적이 많지가 않아요. 천적이라고 해봤자 거의 야생에 서식하는 원숭이라던가 아니면 조류 이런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이 타이타노스를 건들 수 있는 생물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워낙에 잘 싸우고 또 나무 틈에 들어가서 이빨로만 이제 물고만 있으니까요. 큰 턱으로. 아무튼 이렇게 도착한 아이들은 하나씩 하나씩 두도록 하고요. 사실 암컷도 경매에서 낙찰을 받고 싶어서인데 암컷만 따로 분양하시는 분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제 암컷을 따로 구해가지고 짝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머리 근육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북부 타이타노스가 맞네요. 아, 사슴벌레들은 머리가 클수록 미남이에요. 아, 그리고 얘네들이 암컷을 제일 많이 물어죽이는 이유 중 하나가 이 성욕보다는 식욕이 좀 더 우선시되는 그런 곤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먹이가 좀 충족이 안 되는 상황에서 암컷들이 접근을 하면은 이 먹이를 먹는데 방해가 된다 생각을 해서 물어 죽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젤리 같은 먹이는 항상 넉넉하게 넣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죽을 일도 없고 온도에도 강하고 뭐 수명도 긴 곤충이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키울 수 있습니다. 타이타노스도 종종 영상을 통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큰 돈을 쓰더라도 진짜 거대한 타이타노스도 한번 입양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이번 영상도 일본에서 촬영된 영상이고 제가 일본 가지 않았어요. 일본에 있는 지인을 통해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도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평바.